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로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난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도다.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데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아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로라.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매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더라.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큰숲교회 가족 여러분. 일월 이십오일 토요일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서 더러운 귀신을 고치시고 나아가 온갖 병자들을 함께 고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삼십일 절부터 함께 살펴보시면, 어, 가버나움이라는 동네, 이, 이 가버나움이라는 동네는 예수님의, 어, 칠십 퍼센트의 사역이 행해진 곳이며, 어, 나훔의 동네라는, 어, 별명이 있는 곳입니다. 가버나움이 나훔의 동네. 이 나훔이란 말은 노아의 이름과 같은 노아, 나훔 둘 다 같은 얘기인데, 이 노아와 나훔의 뜻이 바로, 어, 긍휼함을 여긴 자라는 것이죠. 그러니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주목해야 될 것은 이 가버나움과 나사렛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가버나움과 나사렛, 이 두, 나사렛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동네이고 가버나움은 예수님이 아, 나, 자란 동네이죠. 나사렛은 작은 동네였고 별 볼일 없는 곳이었지만 거기서부터 메시아가 나왔고 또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어, 이 사람들을 가르치려 들, 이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주실 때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인 반면에 이 가버나움의 사람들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예수님을 배척하고 배척하고 또 배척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삼십일 절부터 사십, 삼십, 아, 팔, 칠 절까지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삼십삼 절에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들이 있어 크게 소리 질러 이르되, 여러분 그 당시 회당은 교회인 것이죠. 그 교회 안에 귀신 들린 자가 있었지만 아무도 그를 치유할 수 없는, 능력도 없고 힘도 없는 그런 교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 교회에 있던 귀신 들린 자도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볼 수 있는 자가 된다는 것이죠. 그 귀신 들린 자가 훨씬 더 이 가버나움의 사람들보다 훨씬 더 영적이었다라는 이 어폐가 있는 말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버나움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볼 수 없었던 반면에 이 귀신 들린 자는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보고 왜 우리를 멸하려 왔나이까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진정으로 예수님이 꾸짖으실 때 그, 어, 귀신이 그 사람에게서 나가게 되었고, 어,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다 놀라 이르게 됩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어, 예, 우리의 예수님은 힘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간혹 우리가 이 부분을 간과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그 대상이 예수님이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는, 나중에 나오지만 모든 악한 것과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모든 악한 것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실 수 있는 힘이 있다는 믿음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꾸짖을 때 그 귀신이 그 사람에게서 나갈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할 때에 예수님의 권능이 우리를 통하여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삼십팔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는 예수님이 여러 병자들을 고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특별히 삼십팔 절 구 절은 이 시몬의 장모 베드로죠. 시몬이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시는, 이것도 가버나움입니다. 가버나움에서 고치셨는데 곧 일어나 그에게 수종을 드니라. 삼십구 절 즉시 즉시 일어나서 수종을 들었다는 표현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즉시로 바로 나았다는 것입니다. 사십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여러 사람들에게 어, 손을 얹고 어, 찾아, 찾아올 때 예수님이 일일이 한 명 한 명씩 안수하셨고 거기에 대해서 모든 사람이 치유를 입었고, 하지만 사십일 절에 특별한 말씀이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다라니 그들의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여러분, 왜 이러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왜 이 사람의, 사람의 입 아니죠. 귀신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을 멈추셨을까요? 이것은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측면이 있지만 아마도 제가 해석하기로는 예수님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들의 입으로 그들의 마음의 진심을 통하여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영역으로 고백하기 원하셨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어보시면 예수님께서 기적과 이사, 특별히 치유의 기적을 많이 베푸시는 장면들이 나오죠. 물론 이 치유의 기적도 너무 아름답지만 저는 사십일 절 본문이 제 마음 가운데 깊이 남았습니다. 왜인고 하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이 진리를 우리가 책에서 배운 것처럼 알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일으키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고 병든 자를 치유하시는 분이신데 이것을 우리의 영역에서 아는 것이 아니라 믿기를 원하신다는 감동이 있었습니다. 많은 경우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표현합니다. 당신은 왕이십니다. 모든 이름 위의 이름이십니다. 그리고 능력의 이름이십니다. 등등등 많은 예수님을 수사하는 또 많은 예수님을 형용하는 그러한 표현들이 많죠. 하지만 많은 경우에 그 표현들과 우리의 믿음과의 사이, 차이가 있음을 봅니다. 예를 들면 죽은 자를 일으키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였을 때 예수님의 이름에, 예수님의 이름에 부활의 능력이 있다라는 선포를 하지만 실제로 죽은 자를 일으키는 경험을 하기는 힘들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예수님이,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추상적인 이름으로 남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처럼 실제적인 의미로 다가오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오 년 다시 돌아가서 다시 새롭게 되는 이 한 해 가운데에 예수님의 이름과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의 눈앞에 드러나게 역사하는 그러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십일 절의 말씀처럼 귀신들이 나가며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라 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깊은 진심을 담아서 예수님께 당신은 왕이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당신이 바로 다시 오실 그 메시아십니다. 이제 어제도 오셨고 이제 곧 다시 오실 그 메시아가 당신이십니다. 라고 알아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믿음과 우리의 마음의 경험과 우리의 삶에 맞닿아 있는 그 예수님의 능력을 감탄하여 표현하는 그러한 한 해, 그러한 큰숲 가족 한 명 한 명, 그러한 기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의 가운데 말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 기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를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진리를 인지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믿음으로 경험하고 그것을 믿음으로 온 마음의 진심을 담아 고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 내 인생에 많은 예수님을 경험하였지만 아직도 더 경험할 것이 남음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내, 내 기도에, 내 고백에 수많은 문장들이 가끔은 흘, 흩, 흩어 날려 보내는 듯한, 내가 그것을 알지만 내 삶에 깊게 체험되어지지 않았던 영역들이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왕이시요, 하나님이 치료자시며 하나님이 큰 길을 만드시고 사막에 강물을 내시고 산을 곧게 평탄케 하시며 모든 계곡이 메어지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의 삶으로 깨달아 마음의 진심으로 고백하는 한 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